바로 진행할게요. 네. 자, 바로 틸키를 입력하려 해서, 네, 여러분들처럼 맞짱을 뜨는 거죠. 자, 여러분들 다 지금 준비 안 됐죠? 실수하면 안 돼. 등골이 싸늘하다. 내가 받을 거야! 이렇게 해서 틸키 R을 받았습니다. 깔깔깔깔깔. 아, 죄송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틸키를 받았습니다. 자, 이게 현재 뭐 5만원쯤에 <laughs> 배추님 5장쯤에 거래가 된다 하는데요. 네. 네, 저는 그냥 제가 딱 2개 받아가지고 저 원투에만 썼습니다. 줄 서서. 네. 이렇게 해서 틸키를 받았죠. 어디 갔냐? 틸키야 어딨니? 카라선도 구하고 싶긴 한데요. 네, 뭐 아직 키울 게 너무 많아가지고. 여러분 틸키 같은 경우는 강림이 있다니까 바로 꿈의 부화기 플러스 1로 해보겠습니다. 네, 금토 같지요. 네, 금토 2번 갔습니다. 틸키 뽑았습니다. 7.0. 너무 귀엽죠? 자, 얘는 얼마나 효자인지 한번 좀만 키워볼까요? 아, 정식 리뷰는 아마 다음 주쯤에 할 것 같습니다. 치명적인 매력 틸키. 오, 레벨업 먹네? 헙! 잠깐만요. 12개 남았네요. 얍! 자, 10개 남았네요. 얍! 잠깐만. 야, 또 떴어요. 트리플 S! 연속으로 하면 안 되네요. 자, 트맥! 트맥! 떴다. 영롱하네, 영롱해. 너무 귀여워. 귀여워. 아! 미친. 저 진짜 노린 거 아니에요. 진심으로 진짜 멍청하게. 아오, 왜 미쳤지? <laughs> 죄송합니다. 아우다! 더위가 이걸. 여러분, 더위 조심하세요. 네, 더위 조심하세요. 네. 네, 이렇게 망할 수도 있습니다. 잘 떴는데 지가 혼자. 아! 죄송합니다. 네. 아, 빡친 건 아니고요. 네, 그냥 레벨 21까지 키우게요. 네, 금방 하겠습니다. 뭐야. 아, 죄송합니다. 오늘 왜 이러냐, 진짜. 정말 여러 가지로 피곤하네요. 예! 오, 좋아요. 내 피로를 너가 해결해주면 돼! 틸키야, 너가 해, 너가 해, 너가 말이야. 오늘 밤 주인공은 너야, 너! 잘 뜨는데? 잘 뜨는데요? 왜 안 뜨지 또? 자, 틸키 바로 생방에서 라이브로 20일까지 찍었으면 좋겠는데. 오, 좋아요. 아유, 오, 좋아요? 오, 2연속 떴어. 안 개꿀띠? 오, 좋아요? 좋아요! 안 떴네. 자, 그럼 이제는 해치링 되기 직전이니까 한번 봅시다. 깜찍한 거 보소. 너무 이쁜데요?
<laughs> 너무 귀여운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바로 이어서 해볼게요. 얍! 자, 이건 바로 이제 hatchling까지 가봐야겠죠? 얍! 야, 진짜 안 된다. 4달러! 오, 떴네? 오, 4달러 개꿀. 4달러! 오, hatchling. Hatch는 이렇게 생겼고요. Hatchling은 이렇게 생겼어요. 하지만 트맥이 안 떴기 때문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Hatch는 이렇게 생겼고요. Hatchling은 이렇게 생겼어요. 자, hatch는 이렇게 생겼고요. Hatchling은 이렇게. 자, hatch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hatchling은 이렇게 4달러! Hatch는 이렇게 생겼고요. 4달러! 아니군요. 네, 이거까지 안 하려는데. 예! 1 모자르네. 예! 예! 오, 됐다. 아, 힘들어 죽겠네. 이렇게 해서 레벨 10 틸키 만들었네요. 다이아랑 제 영혼을 갈아 넣었죠. 자, 리뷰 한번 해봅시다. 조용히 해. 자, 그리고 틸키. 와, 진짜 예쁘다. 잘 만들었네요. 캐릭터는 잘 만든 것 같아, 확실히. 자, 그럼 다시 이어서 해볼게요. 자, 해치 앉은 거, hatchling 서 있는 거, 그러면은 그 성체는 뭘까요? 아, 저장 한번 합시다. 이거 또 실수할까봐 무서워가지고. 못 살겠어, 나 때문에. 엠마! 엠마! 오, 됐다. 나이스! 연속으로! 안 뜨네요. 아, 협경을 뻔했대. 얍! 자, 여러분 좀 빨리 할게요. 21렙 보고 싶으시죠? 네, 왕진구 달리는 거 보고 싶으시죠? 지금 내가 보고 싶어요. 오, 좋아요. 야, 연속으로 안 뜨네. 아, 원래 보통 이렇게 빠르게 하면 연속으로 하면 뜨던데. 야, 이거 선 100개 안에는 뜨겠지. 내가 지금 다이아를 썼는데. 오, 나이스! 한 번만 더! 안 떠네. 연속으로 안 뜨네요. 떴다! 안 뜨네요. 헤이! 우와! 레볼루션을 위하여! 떴다. 언제 뜨냐? 7.0이 제일 이뻐요. 왜 6.0 안 하냐고요? 네, 노란색보다는 이 파란색깔 영롱한 7.0이 제일 보기가 쉽고 트랙 맞추기도 쉽거든요. 너무 귀여워. 얘는 각성해야 되냐, 강림해야 되냐 고민 중이죠. 네, 근데 언제 뜨려나? 황혼 속성 키, 오, 15렙. 아이고, 연속으로 안 뜨네. 자, 엄청 먹네요. 아주 먹방 오지고요, 지리고요, 랩이고요. 언제쯤 송영달래? 잠시만요. 자, 빨리 돌리고 있죠? 여러분들 눈이 아프죠? 예, 저도 눈이 아픕니다. 네, 제가 직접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뭐 손으로 하는 거죠? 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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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누가 자동으로 해주는 게 아니에요. 제가 직접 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그렇게 잘 안 눌리죠?
얌마! 얌마! 됐다. 한 번만 더! 아, 연속으로 이렇게 안 뜨냐. 연속 5번 뜨더만, 옛날에 누구는. 어? 어? 보상이용이라고? 오, 좋아. 한 번만 더! 아유, 얌마. 얌마, 얌마 하지마. 정들다, 얌마, 뜨, 연속 안 되네. 아이고. 이게 제가 생각한 공식이었는데, 이게 트맥이 한 번 뜨고, 바로 연달아서 하면 트맥이 뜬다라는 공식이 있었는데! 망했죠? 와. 성체를 보게 들었네요. 네, 이쁘네요. 자, 이렇게, 이게 hatchling입니다. 너무 귀엽죠? 자, 그럼 이제 바로 성룡을, 네, 이제 바로, 자, hatchling이죠? Hatchling이 바로 귀여운 성룡! 자, 이게 바로 틸키의 hatchling이고요. 이 다음 바로, 네, 이렇게 귀여운 거는 틸키의 hatchling입니다. 이 다음은 바로 성룡이죠? 한 방에 떴죠? 자, <laughs> 그럼 이제 틸키 했으니까 21렙은 찍어야지. 네, 리뷰를 할 수 있겠죠? 21렙쯤이야 한 개면은 충분하죠. 두 개 썼죠. 네. 이렇게 해서 21렙 틸키 만들었습니다. 스탯상으로 아직 똥인지 똥인지 모르겠지만 리뷰하겠습니다. 자, 뭘 낄까? 고귀한 거. 라파엘 버려. 자, 이렇게 끼고요. 자, 쟁도 껴야겠죠? 자, 제일 역시 왕쟁이 몇 개 있니? 하나, 둘, 세 개밖에 없네. 일단 세 개 끼고요. 일단 대충 낄게요. 자, 33짜리 두 개 있네요. 제가 맡길게요. 1, 3이니까 뭐 이렇게 써야 되겠죠? 아니 말고 깔깔깔깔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전투력은 2067. 센데? 좀 센데? 센데? 제 피가 이건데 얘가 이거네? 아, 물론 왕잼이랑 인챈트 스크롤 도움을 주겠지만 많이 세네요? 오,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자, 일단 포션까지 먹이죠. 자, 그럼 이제 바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얘는 이제 조용히 하게 만들고요. 자, 이제 포션을 빨아야 되는데, 전 체력을 먹이죠, 체력. 아니, 공격력, 공격력. 네. 공격력 먹을까? 체력 먹을까? 체력이 낮은 것 같은데? 그냥 체력 먹여야지. 체력 올렸으니까. 크리요? 1헌? 자, 이렇게 해서 전투력이 2200이 됐어요! 어? 어? 얘도 물량 매기는 얘는 크리긴 하지만 차이가 왜 이렇게 나냐? 공격력이 미트라랑 이 플러스는 무시하고 보면은 방어력도 미트라 SS보다 10 높고요. 공격력은 3 정도 높네요. 체력은 더 낮네요. 훨씬 낮은데 현재 포션 바라고 이런 것으로 하고 있죠. 자, 현재 딱히 뭐 그렇게 높이 한 것도 아니고요. 그냥 성체입니다. 이제는 캡슐 진각성을 갈지 아니면 초월을 갈지 고민을 해야죠. 그리고 강림이 내일 나온다니까 고민을 해봐야겠죠. 자, 그러면 이 틸키를 한번 콜로세움에 가보겠습니다.
응? 이거 크리도 올라가는 거 아니었어? 내낀 아이템? 아닌가? 뭐지? 아니 말고. 이렇게 해서 네, 바로 빙하고룡을 죽였습니다. 4대 신경 중인 하나를 네, 병원에 보냈죠. 네, 다음 누굴까요? 아, 아니요. 말레 여기에 성체라 네, 초월이나 네, 강림, 각성해야죠. 묘미. 네, 첫 번째 묘미 나왔습니다. 깔깔깔깔깔 네크로맨서죠. 냐? 오잉? <laughs> 잠깐만. 야, 모션 보세요. 이뻐. 저 열쇠 드빌2랑 비슷한데, 와, 저 열쇠 봐봐. 저 배꼽에다가 쏘고 있잖아. 깨깨깨깨깨 이겼다. 오, 묘미를 이겼어. 좀 멋있는데? 자, 마지막 한번 가볼게요. 틸키 생각보다 많이 좋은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그래요? 초월이 더 좋아요? 지금 그냥 장비빨인 거예요? <laughs> 지금 그냥 장비빨인 거예요? 다 죽이는데? 이런 <laughs> 배꼽이야. <coughs> 네. 어허. 뭐 아마 키워봐야겠죠. 크리 끼울 걸 그랬나? 환상이라서 불베르스한 물마구. 어우, 축하드립니다. 그거 엄청 좋은 거죠. 전 그렇게 떠본 적이 없어가지고. 땅리시만 떠봤죠. 자, 그럼 이제는 모험에 돌아가서 이거 어떤 식으로 죽방을 때리는지 봐야겠죠. 이걸 안 받았네. 오죽 받았으면 이걸 안 받았네. 트와일럿 알 꽃 리뷰해야겠네요. 자, 그럼 한번 가봅시다. 아, 이거 말고. 공격 만세다! 카라성과 같은 스탯이에요? 몰랐네요. 아, 드빔 했죠. 나왔다, 여왕님. 파이트하고, 두 배속 풀고, 두 배속, 오! 열쇠 맞죠? 열쇠 맞죠? 효자네. 열쇠 바로 보여주네. 한 번만 더 열쇠. 우와! 이렇게 깔끔하게 이런 모션 보이는 처음 봤다. 아주 좋아요. 상당히 전 틸키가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여러가지로. 일단은 레벨업도 그렇게 많이 먹은 건 아닌 것 같고요. 솔직히 생방에서 그냥 깡으로 키운 거는 제가 이게 두 번째인가 그럴 거거든요. 예. 이전에 라파엘을 키웠나? 아무튼 뭐 몇 번째 안 되는 애 중 하나인데 상당히 빨리 큰 것 같긴 해요. 지금 먹은 게 거의 100개가 안 됐죠. 예. 한 90개 정도 먹었고 랩다는 그보다 덜 먹었죠. 그래서 그냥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마음에 들어요. 다이아 어차피 넘치니까. 이렇게 해서 틸키를 한번 리뷰를 해봤습니다. 오늘은 이게 끝인데.